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근에 경쟁전도 한번 해봤고 다시 한번 더 이제 좀 여유롭게 할 거를 찾아보고 있었는데 방을 뒤져보는 도중에 좀 재밌는 이름이 하나 있더라고요. 좁아터진 오버워치. 이게 방제, 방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야. 좀 많아요 방이. 그래서 이게 무슨 어떤 맵인지 좀 궁금해서 오늘은 좁아터진 오버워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맵인지 대충 연습 전투를 알아보고 그 다음에 공방에 가서 좁아터진 오버워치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코드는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장을 해두겠습니다. 예, 좋아요. 가봅시다. 뭐야, 겐지. 어, 뭐야, 이건 랜덤 능력 오버워치인데, 어, 여기 있으니까 여기로 가볼게요. 자, 일단 저장을 해두고
석양이 친다.
뭐 맵인지 대충 봐봅시다. 뭐야 이거? 여기 어디야? 이게 뭐, 이게 뭐야? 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왜? 왜? 여기서, 여기서 데스매치 하는 거야? 어, 홀리 쉣인데.
아직 끝나지 않았어.
와, 이게 뭐야? 어, 어, 벌써, 어, 자리가 났어요? 어, 뭐야, 아이. 야, 패시브로 두 명 나왔어, 뭐야? 자, 파라, 파라? 뭐, 내가 파란가? 제가 파란가? 나 파란데. 끝났어? 아이. 와. 사상 최고로 빨리 되는, 어, 어, 바로 섬광, 바로 섬광, 바로 섬광, 섬광, 바로 석양. 오, 아유, 구석에 잘 쏘, 자, 와, 타이어 뭐야, 팔 킬이야. 리퍼 해봐. 어, 여기 구석 좋다. 지금 뒤쪽에 숨었거든요? 음, 어림도 없지. 리퍼 궁. 아나, 아나, 야, 나노 뿌려. 힐 밴. 나 수면총, 야, 이 좁은 곳에서 수면총이 빛나지. 아니, 뭐한, 수면총이 빛나고? 풀 채우는 게 중요하거든요? 야, 불사, 불사 깔아, 불사 깔아. 아니, 하나, 하나, 괜찮아. 불사가 남아있어요. 제가 불사 있는 동안에 무적이거든요? 야, 탱커 말고 사람 때려, 사람. 야, 끝났다. 야, 슈퍼 매트리스 가동. 아, 나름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역부족이에요. 지금 구석에서 누가 자꾸 치고 있어. 이거 구석으로 가야 돼. 구석. 구석 자리 싸움이 굉장히 심해요, 지금. 구석 자리가, 어, 야, 윈스턴은 좀 오바 아닙니까? 야, 아니, 아니, 이거 혹시 몰라. 어, 이거 혹시 몰라. 어, 숨겨, 어, 숨겨둔 희귀 카드? 어, 아, 녹아버렸는데. 꼴등 했는데, 어지간한 맵에서는 일 등, 일 등은 아니어도 좀 상위권을 좀 차지한다고 자신을 할 수 있는데, 이거 <laughs> 꼴등은 예상해보지 못했는데. 근데 이거 리퍼 걸린 사람이 조금 유리하긴 해요, 맵이. 음, 리퍼가 한 번도 안 걸리긴 했어. 구석으로 바로 뒤로 도망갑시다, 일단. 섬광 던지고 바로 구석. 구석 싸움이 좀 심하다, 이거. 오, 잠깐만. 아! 아! 포화였어, 하필이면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이. 이게 한번 우세를 잡은 사람이 계속 우세하게 돼 있는 게, 궁극기를 돌리면은 웬만하면 킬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킬을 통해서 체력을 계속 회복 가능해.
이렇게 막타를 치고 또 막타를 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막타를 눌러야 돼. 이렇게 한조공. 그래서 채우고 바로 돌려주고 바로 막타. 이러면은 이제 견제가 좀 들어오네. 라인? 라인은 조금 가능성인데 망치 찍고. 와, 이거 느리국이야 이거. 와, 세상에. 망치 나가신다. 자, 아, 까비 까비. 와, 진짜 simple is best라는 말이 좀 맞는 말인 것 같은 게 되게 뭐 이게 뭐라고 재밌다. 잠깐만 잠깐만 한 번 더 망치. 아, 그래도 삼 등까지 올라왔어. 어떤 식으로 하는 건 좀 알 것 같아요. 자, 다 탱커인데. 야, 다 탱커인데 이게 안티탱커라 해도 약간 한계가 있는데. 자, 죽으세요. 아, 시원하게 시원하게 할 뻔했는데 야, 뭐 못하겠다. 아까 아까 뭔 캐릭터 하고 있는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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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좌클릭만 써, 좌클릭. 야, 좌클릭이 희망이야. 야, <laughs> 더 올렸어요. 해볼만해요. 해볼만해요. 자, 자, 더 올려, 더 올려, 더 올려, 계속 올려. 와, 막타가 쳐요. 막타가 쳐져요. 이거 뭐지? 오, 이거 뭐지? 머리 치고. 뭐, 뭐야 이거? 되는데? 뭐가 되는데? 자, 벽으로 가려. 아, 견제가 너무 많이 들어왔어. 트레, 트레, 트레? 트레도 펄스 채우면 몰라. 야, 이거, 이거 뭐가 몰라. 뭐, 뭐, 뭘 어떻게 피해, 이걸. <gasps> 자폭으로 한 십 킬인가 해가지고 일 등 했는데. 아, 바스, 바스? 구석으로 가보자, 구석으로. 바로 구석. 구석 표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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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아유. 자. 그렇지. 정크는 킬 올리기가 은근히 쉬워요. 타이어? 아, 타이어. 나이스 타, 내 타이어가 아닌데. 아, 내 타이어가 아닌데. 와, 이거 트레 같은 걸로는 지금 택도 없는데. 리퍼! 리퍼 떴다! 리퍼 떴다! 리퍼 쳤다! 아이고. 구석으로 잘 가야 돼, 구석으로. 아니면 킬을 바로 올리던가. 아, 디바가 견제했어요. 와, 안 죽는 거 봐. 이거 체력 계속 회복해가지고. 비장의 카드? 비장의 바스? 비바? 비장의 바스? 아니, 무슨 견제가 이렇게 많이 들어와. 와, 아무것도 못했어, 그냥. 일 등 한 번만 해봅시다. 나, 나 이런 거 오기 생겨, 이런 거 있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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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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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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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야, 이거 제 거예요. 어, 안, 안 움직여지는데. 야, 야, 이 사형 선고잖아. 어떻게 피해? 아니, 뭐, 어떻게 피해? 어, 어, 디바 견제. 어, 삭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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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삭. 아유, 이거. 아니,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자꾸 송하나 견제도 안 돼. 이거 계속. 송하나가 무슨 번갈아 가면서 자폭을 던져. 송하나를 잡아야 돼요, 님들.
지금 이거 하하 호하가니 디바가 서로 매트릭스를 씌워주고 있어. 거기다 매트릭스 왜 써줘? 아니 무슨 디바 매 자폭을 다 써가지고 끝나버렸어 순식간에. 그렇지. 변신. 그렇지. 하나 둘. 아 어, 찬스. 디바 찬스. 아니 무슨 저도 디바 한 번만 해봅시다. 한 번만. 그 자폭 자폭. 그렇지. 자폭 찬스. 야 이거 앞에 뭐야 이거. 타이어 찬스. 나이스 타이어 사 킬. 타이어 찬스. 더블. 나이스 타이어. 어, 옆에 바티 죽이고 다시 풀피 찬스. 다 바로 타이어. 아 그래도 패시브로 일 킬 더. 일 킬 찬스. 막타 찬스. 아나 찬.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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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단단한데. 막타 헤드. 야 안 보이는데 뚫어서. 와 이게 안 되네. 아 일 등 각이었는데. 계속 하는 사람들이 약간 노하우가 있나 보다. 자 섬광 누가 더 빨리 던지냐. 앞에도 맥클 있거든요. 던져. 한 번만 돌리게 해줘요. 아니 무슨 이엠피가 돌아. 메르시 좋아 보였거든요. 어, 메르시가 좀 센데? 실, 실수. 근데 이게 계속 사는 사람들한테는 뭔가 그게 있을 거야. 아, 어, 구석 좋은데, 구석 찬스. 와. 아, 야, 자폭 안 터졌어. 제발, 제발, 찬스. 그렇지. 메이공. 벽 올려놔. 급속냉동 찬스. 아, 구석이 안전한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고 중심이 안전한 것도 아니야. 어디가 안전할까? 분명 잘 되는 사람은 잘 되는 사람의 포지션이 있을 거 아니야. 이거 아니잖아. 지금 이렇게 얻어맞진 않을 거 아니야, 잘 되는 사람이. 뭐야, 뭐야, 뭐야. 무슨 뜻? 아, 그러면 아까 그 방이 좀 그런 걸 수도 있었어. 이거 우승은 한번 해야 돼요. 이거 억울해서 못 해먹겠어. 에이, 몇 킬 제한이야. <laughs> 몇 킬 제한이야, 여기. 뭐야? 이게 오히려 더 나은 세상일 수 있어. 서로 평등하게 몇 킬을 먹든 우승은 못하잖아? 오히려 이게 더 나은 세상일 수 있어. 일 등을 하지 못해 불행할 거, 불행할 바에. 와, 공격 좀 하게 해줘요.
맞아. 자, 오늘 최근 들어 약간 유행하고 있는 것 같은 좁아터진 오버워치를 해봤는데 지금이 평일 새벽 두 시 반이란 말이죠. 그런데도 방이 이렇게 많은 거 보면 아마 이거 좀 많이 유행하고 있는 맵이 아닐까. 뭐 제가 딱히 이렇게 하지 않았어도 여러분들이 많이 했을 것 같은 그런 맵인 것 같긴 하지만 오늘 한번 같이 리뷰해봤습니다. 네, 좁아터진 오버워치 여기까지 하고 오늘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